어, 저쪽에 예, 영민 배우님이 계십니다.
네? 네네. 에스제이 다이어리 여러분들 오랜만이에요. 저를 기다리고 계셨나요?
아, 그럼요.
아, 네.
아, 뭐 하고 계시는 건가요, 지금?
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고민이요?
네.
아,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공연을 만들 수 있을까? 더 좋은 연기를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에스제이 다이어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 저희 에스제이 다이어리 많이 구독해 주시고 많이 홍보도 좀 해주시고 우리 수진이 잘 되게 올해 우리 에스제이 다이어리 여러분들 모두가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저도 꼭 잘 될게요. 건강하세요. 찡끝!
안녕하세요, 에스제이 여러분들. 지금 공연, 공연 준비 중이고요. 그리고 엄마 수진이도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한번 꼭 봐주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찌끝.
아, 안녕하세요.
아, 왜 이렇게 지쳐 보이세요?
아, 지치기는요. 항상 기운차다고요?
아우, 그럼요. 어, 좋아요.
네, 영상 다시 준비해 주시고요. 전큐 주시고 가볼게요. 자, 음악 영상 스탠바이. Go! 엘이디 스탠바이.
하나, 힘내.
Go! 샷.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네.
아, 지금 공연 준비하러 하고 있고요. 혹시 이게 에스제이 다이어리가 아니라 영민맨 다이어리인가요? 아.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직, 아직 할 말이 안 끝났습니다. 카봇 꼭 기대해주세요. 우리 에스제이 다이어리 여러분들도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뽀뽀비티비예요.
아이, 네, 저희 에스라인 형입니다. 예.
저 재호 배우님 오늘 왜 오신 거예요?
그렇게 누가 나 왜 하는지 되게 저 오늘 크루로 알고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제가 어, 전체 timetable 공지하기 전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내일 십삼 일 수요일입니다. 내일 십삼 일 수요일 한
네, 제가 그 리허설까지는 마이크로 진행하고요.
우리 아기예요.
촬영 카메라 돌아가면 경민이 인터콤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슈가코브 안녕.
지금 이 에너지를 삼십 분 만에 다 쓰면 안 돼. 뒤에 미세먼지를 해야 된단 말이야. 네네, 화이팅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자, 저희 촬영.
그 끝나 촬영 끝나신 분들 근데 혹시 저희 이따가 또 확인하고 확인하고 나서 다시 필요할 수도 있어가지고 일단 분장이랑 헤드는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그리고 이따가 저희 리허설 시작할 때는 어차피 한번 다 지우실 거니까 그때 다시 말씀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네. 왜 마실까요? 붓기를 빼기 위해서죠. 여러분, 우엉차 드세요.
띠디디딩 우엉차.
헬로 카봇의 수지입니다. 안녕.
안녕. 우리 자기소개할까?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착한 엄마.
나는 수지.
안녕. 안녕.
동영상이지롱.
음. 안녕.
안녕.
센스 만점 아빠.
엄마요.
안녕.
오, 예! 수지! 안녕! 다 같이 헬로!
지금은 수영의 타임! 바로 수영을! 나는 정의의 경찰서 라이카!
친구들, 그럼 우리 한 번 더! 흔들어요, 흔들어요, 두 손 높이 흔들어. 흔들어요, 흔들어요, 엉덩이를 흔들어. 엄마와 다 같이 흔들어, 친구들아 다 같이 흔들어. 두 손 높이 흔들면서 인사해, 엉덩이를 흔들면서 인사해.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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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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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 안녕, 가보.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눌러주실 거죠?